페럿을 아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래서 밖에서 페럿을 아는 사람을 만나면 뭔가 반갑고 신기하다. 그래서 페럿들 데리고 산책을 나가거나 기사님과 같은 외부 사람이 집에 오면 페럿을 보고 항상 하는 질문이 있다.
이건 무슨 동물이에요?
이렇게 질문했다는 것은 페럿을 모른다는 뜻이라서 나는 항상 이렇게 대답한다. 페럿이라는 동물인데 족제비과 동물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페럿의 귀여운 순간들을 보면서 페럿을 살짝 홍보해보고자 한다. 먼저 페럿은 소동물이지만 눈을 마주칠 줄 아는 동물이다. 제삐의 경우에는 원하는 것이 있을 때 빤히 쳐다본다. 빤히 쳐다보고 있는 제삐가 너무 귀여워서 간식을 주게 된다. 그리고 페럿은 소동물이지만 훈련이 되는 부분들이 있다. 제삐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삐는 굴러 훈련이 되어 있는 페럿이다.
제삐, 굴러. 옳지.
너무 귀엽다.
제삐, 굴러. 옳지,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제오 같은 경우에는 간식에 관심이 없다.
간식. 제오 간식. 넌 관심 없지, 간식에는. 거들떠도 안 봐요, 간식을. 너가 먹어라, 그래. 음, 맛있게 먹어요.
같은 페럿이지만 성격이 다 다른 게 신기하다. 하지만 제오도 눈을 마주칠 때가 있다. 갑자기 들어 누워서 누운 상태에서 빤히 쳐다볼 때가 있다.
어우, 거기 <laughs> 누워, 누워있는 거 봐. 귀여워. 사람이야?
제오의 이런 행동은 갑자기 하는 것이라서 찍으려고 하면 찍기 힘든 행동이다.
왜 누워있어, 여보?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은 기존에 찍었던 영상에서 제오의 그런 행동이 보인 부분이다.
너 사람이니?
그리고 페럿이 귀여운 순간 중 하나는 자고 있는 모습이다. 몸이 길어서 그런지 자는 자세가 상당히 다양하다. 또아리를 틀고 잘 때도 있고, 몸을 뒤집어서 잘 때도 있고, 슈퍼맨 자세로 잘 때도 있고, 아크로바틱을 하면서 잘 때도 있다. 정말 다양한 자세로 잠을 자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자세로 잠을 자는지 구경하는 재미도 있다. 그리고 한 마리만 자고 있는 것보다 두 마리가 뭉쳐 자는 게 더 귀엽다. 요상한 자세로 섞여 있으면 신기하면서도 귀엽다. 그리고 둘이서 같은 자세로 잘 때도 있다. 페럿은 정말 다양한 자세로 잠을 잔다. 그리고 당연히 세 마리가 섞이면 더 귀엽다. 예전에 땅콩이라는 아이를 임보했을 때인데 이 장면을 가장 좋아한다. 그리고 당연히 네 마리가 뭉쳐있으면 더 귀엽다. 이건 까미랑 꼬미를 임보했을 때이다. 네 마리가 뭔가 엄청 뒤섞여 있다. 몸이 어떻게 꼬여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머리는 확실히 네 개다. 그리고 이건 라미와 꼬미를 임보했을 때이다. 꼬미는 이름만 같고 서로 다른 페럿이다. 여집사가 벗어뒀던 옷 안으로 어느새 전부 들어가서 자고 있었다. 옷 속이 포근했나 보다.
그리고 페럿의 또 다른 귀여운 모습은 기분이 좋아서 통통 튈 때이다. 페럿은 기분이 좋을 때 꾹꾹송이라고 하는 꾹꾹 소리를 낸다. 그리고 꾹꾹 소리와 함께 통통 튀면서 뛰어다닌다. 이렇게 통통 튀는 행동도 갑자기 시전을 하기 때문에 찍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그냥 보고 있으면 귀엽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제삐만 또.
어, 안 돼, 제삐. 재호가 지금 난리 났거든?
그리고 낚싯대 장난감 가지고 노는 모습도 귀엽다. 제삐는 관심도 없지만 제오는 낚싯대 장난감을 좋아한다.
<laughs>
사냥감을 잡으려고 통통 튀는 게 귀엽다.
귀여워. 이재호.
그리고 페럿도 부르면 온다.
제삐야. 이제삐, 일로 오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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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어이구, 착해, 착해, 착해. 어이구, 왔어요. 어이구, 제삐 귀여워요.
물론 간식을 좋아하지 않는 제오보다는 제삐가 더 잘 온다. 간식 때문에 오는 것일지라도 짧은 다리로 열심히 뛰어오는 거 보면 진짜 귀엽다.
<laughs> 어이구, 귀여워.
오늘은 이렇게 페럿을 키우고 싶어지는 귀여운 순간들을 알아봤다. 당연히 페럿의 단점들도 있으니 데려오기 전에 단점도 충분히 보길 바란다. 오른쪽 위에 나오는 카드를 눌러서 보면 페럿의 단점들을 잘 알 수 있으니 페럿 입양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해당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다. 그럼 오늘 영상 끝!